광주 송정역 앞, 오늘은 활기찬 웃음소리로 가득합니다. 광산구 주민들이 직접 생산한 친환경 농수산물 직거래 행사가 열렸습니다. 싱싱한 농산물과 정성 가득한 수제 먹거리들이 방문객들의 발길을 사로잡습니다. 이 행사는 지역 주민들이 정성껏 재배한 친환경 농산물과 특산품을 직거래로 판매하며 생산자와 소비자가 직접 소통할 수 있는 뜻깊은 자리입니다. 고구마, 생강, 고추, 젓갈, 수제잼 등 건강하고 믿을 수 있는 먹거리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행사장 한켠에는 탄소 중립 캠페인과 환경체험 부스도 운영되고 있습니다. 양말 목공예, 업사이클링 브로치 만들기 등 아이부터 어른까지 함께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환경의 소중함을 배우고 주민 간의 친목도 다지는 시간입니다. 주민들의 손으로 준비된 행사인 만큼 서로의 노고를 격려하고 따뜻한 정을 나누는 현장 분위기가 물씬 느껴집니다. 누구나 부담 없이 참여하며 지역 공동체의 힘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습니다. 행사 중간에는 흥겨운 공연도 이어졌습니다. 노래와 춤으로 꾸며진 무대가 관람객들의 박수를 이끌어내며 송정역 광장을 즐거움으로 가득 채웁니다. 함께 웃고 즐기는 순간 모두가 주인공이 되는 시간입니다. 광산구 친환경 농수산물 직거래 행사는 단순한 장터를 넘어 지속 가능한 지역 농업과 공동체의 가치를 함께 키워가는 축제입니다. 오늘 하루 주민들의 정성과 땀으로 채워진 이 특별한 현장에서 건강한 먹거리와 따뜻한 마음이 함께 나누어졌습니다. 앞으로도 광산구의 행복한 변화와 푸른 미래를 함께 응원합니다.